별 진짜 씨, 처음 듣네 그러면 또.
아니,
자, 13번.
나도 근데 처음 본다.
아니.
아니야?
제일 흑역사예요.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모르겠어요.
13번 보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풀어요?
연조립제법.
맞아요. 연조립제법 쓰죠.
근데 이거
왜 이렇게 기냐? <coughs> 4, 3, 2, 1, 0에 대해서 연조립제법만 해주면 되죠. D고요. C고요. B고요. A고요. 그래서 뭐 곱한 거에서 곱한 거 빼달라 했으니까 35. 이건 이제 좀 기억합시다. 14번. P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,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5. 원하는 건 x 플러스 2 곱하기 px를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ax 플러스 b. 문자가 두 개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? 식이 두 개 필요하죠. 자, x에 1 대입하면 3p1, 3p1은 3, p1은 1이니까 그게 a 더하기 b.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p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. 연립하면 b는 마이너스 1, a는 4. 그래서 rx가 4x 마이너스 1이며 r에다가 3 대입하면 11 이 되겠습니다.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x 플러스 5랑 마이너스 1, 3, 마이너스 fx. 이거는 기억하자고 했던 거죠. 맞아요. 어떻게 쓰기로 했어요? Fx를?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 더하기 x 플러스 5 이렇게 쓰자고 말했죠. 그래서 f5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6 곱하기 2 더하기 10, 22. 그렇죠?
봤던 문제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여러분 입장에서 또 달랐나요? 16번. Fx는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. Fx를 x-2로 나눈 나머지는 1, f2가 1. 근데 fx는 0에 한 근이 a 플러스 i. 그럼 다른 근은 a 마이너스 i. 그러면서 합은 2a, 곱은 a제곱 더하기 1. 그래서 fx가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 더하기 1. F에다 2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가 1이라서 a는 2. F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고, 그래서 따라서 f4의 값은 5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쵸? 그래서 합과 곱으로 식 작성하는 거 연습해주면 좋겠죠. 논술형 2번. 자, 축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4kx 플러스 k 더하기 5. 그래서 뭐 여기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4k고요. 알파 베타는 k 플러스 5고요. 여기 두 점 간의 거리가 2루트 3이라 했기 때문에 뭐? 아니요. 얘라고 했기 때문에 얼마가 돼요? 아, 그리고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예요? 2루트 3. 이 세 개 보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? 뭐가 떠올라요? 곱셈 공식 변형 떠오르는 거 맞아요? 그쵸? 자, 그래서 얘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이므로 12는 16k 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0. 그래서 16k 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32는 0이라서 4로 나눠주면 4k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8은 0인데 이상하네. 근의 곱을 구하래요. 마이너스 4분의 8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곱만 구해달라 했으니까 뭐 근과계수 관계 쓰면 되겠죠. 논술형 3번. 이것도 앞에서 했던 것 같은데 누가 나한테 물어봤던 것 같은데. 논술형 3번. Fx가 0보다 작고요. Fx 더하기 1에 제곱 마이너스 4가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, x 제곱 더하기 3이래요. 뭐가 보여요? 아, 여기가 뭐예요? 아, 요거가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4 넘기면 마3 이렇게 돼서. 맞아요? 자, 근데 여기 뭐야? 완전 제곱식이네? 얘 그냥 fx 더하기 1이 x제곱 더하기 1이죠. 맞아요? 땡. Fx 0보다 작다고 되어 있잖아요. 마이너스 붙여야 됩니다. 이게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. 뿔마 중에 마이너스를 선택해야 된다. 이게 이 문제에서 중요한 주제다. Fx-a를 x-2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거네. 여기에다 2를 대입한 게 마이너스 10이 되도록 하는 a의 값 합이죠. 여기 2-a를 대고 싶어요. 그럼 여기 x에다 뭐 넣어야지 2-a가 돼요? 저 1-a를 넣는 거잖아요. 그래서 x에 1-a 넣으면 f2-a는 마이너스 1-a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걔가 마이너스 10이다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은 0이라서 두 근의 합은 2 이렇게 되겠죠. 간단했죠. 질문 있나요? 이지하죠.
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잖아. 인수분해가 돼버렸다는 거야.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문제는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. 그렇죠. 그게 되게 큰 힌트예요. 그러니까 곱하기로 어떤 정보를 줬다는 건 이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라서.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예를 들어 px 곱하기 qx가 x 플러스 1, 뭐 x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잖아. 그럼 얘네들을 얘네가 나눠 가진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저 fx 플러스 1의 제곱이 뭐다라고 써지면 아, 오른쪽에 있는 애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인수분해를 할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. 그리고서는 넘기면 그 좌변이랑 비교해주면 됩니다.
이거 컷 몇 점이에요? 1등.
자, 23년 부용 몰라요. 근데 만약에 내 생각에 1등급 커트라인을 뭐 찾으라고 말하면 두 개라고 판단할 것 같습니다. 두 개까지.
근데 이거 히터 켜져 있는 거예요?